번째는 매수 후 예상보다 큰 하락 시, 큰 하락 시를 대비하여 대응 전략을 구상을 해야 돼요. 첫 번째, 일반화 정보에 맹신하는 것은 금물입니다. 주식은 심리전입니다. 심리전. 심리전. 어, 오만 가지의 정보와 오만 가지의 소문들로 예를 들어서 주가가 하락하면 개인들은 얼굴에서 오만 가지의 고심을 하게 돼요. 제가 이 수익금 내면 따로 통장을, 수익 통장을 따로 개설해서 모아둡니다. 이렇게 따로, 따로 모아야 돼요. 그 어떤 사람들은 그냥 같이 쓰는 사람도 있어요. 아니면 그냥 증권회사의 예수금에다가 그냥 쌓아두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약간 이게 흥분하고 누가 주변에서 뭐 괜찮다, 뭐 좋다 막 하면 흥분해갖고 막 거기에다가 예수금에 있는 건 뭐 쏘는 경우도 있어요. 예수금에 있는 거 가만히 놔두지를 못해가지고 다 써야 된다. 뭐 심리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럼 그런